어제 영상 CCTV 영상 올린 거에 그저께 영상을 보면 백곰이가 서 있는데 탱자가 뛰어와서 공격을 하잖아요. 그래서 싸움이 잠깐 붙었었는데, 그래서 어제 싸울까봐 탱자를 빠개순이 견사 쪽에 하루종일 합사에 돼 있었습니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방문객이 좀 왔다 간 것 같습니다. CCTV 두 대를 설치를 했는데 구독자 제이님이 오셔서 이걸 해주신다 그랬는데 휴대폰에서 그 연동되는 거를 아직 안 해주셔서 이게 지금 작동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전원은 다 들어가 있는데, 그러니까 누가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동네 주민인지 방문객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저를 부르는 소리가 났기 때문에 방문객 같습니다. 방문객. 작년에도 가족들 분이 연락 안 하고 저희 집에 방문하셔서 저를 기다리다가 가셨다고 그랬고, 재작년에도 백곰이가 너무 보고 싶어서 낮에 와서 제가 없는데 백곰이를 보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담벼락에서 여기서 서갖고 백곰이를 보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 개들이 그 낯선 사람이 오면 흥분을 좀 합니다. 좀 공격적으로 좀 변해요. 그래서 제가 담벼락도 이렇게 안 보이게 다 차단막으로 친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탱자 있죠? 탱자가 좀 사고를 쳤습니다. 개싸움 소리가 나서 나가봤는데 순이하고 탱자하고 싸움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순이가 지금 많이 다쳤습니다. 구독자님들. 탱자는 멀쩡해요. 싸운 시간이 제가 뜯어말린 게 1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1분이 안 되는데 지금 순이가 얼굴이 8군데가 찢어져서 여기가 좀 심합니다. 여기가 한 5mm 정도 살이 벌어졌는데 꾸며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 어제 저녁 때 싸웠잖아요. 그러니까 동물병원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 찢어지고 10시간이 경과되면 수술이 안 돼요. 살이 붙지 않아요. 그러니까 바느질을 해도 그 살이 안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10시간 이내에 수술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하룻밤을 잤잖아요. 그러니까 수술을 못 합니다. 그러니까 순이가 지금 만신창이가 좀 돼서 많이 다쳤습니다. 그러니까 탱자는 멀쩡해요. 1년 전에 암컷 금자가 서열도전에서 순이랑 한번 싸웠었잖아요. 그때 제가 서열을 잡으려고 한 싸움을 지켜봤는데 한 20분 정도 싸웠는데 금자는 멀쩡했고 순이는 세게 안 물잖아요. 자견들을. 순이가 얼굴이 한 세 군데 정도 찢어졌었는데 이 정도로 심각하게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금자가 강아지 때부터 탱자랑 앙숙이 져서 서열 싸움을 15번 정도 했지만 다 금자가 다쳤었고 탱자가 한 번도 다친 적이 없다고 했잖아요, 제가. 탱자가 싸움꾼입니다. 탱자가. 그러니까 평상시에 탱자가 기가 죽어있고 있는 듯 없는 듯 산다고 존재감 없이 살잖아요. 그거를 제가 기를 많이 죽였습니다. 탱자를. 왜냐면 탱자 기를 살려주게 되면 개를 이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개를. 탱자는 다친 데가 한 군데도 없고 그냥 몸에 개침만 조금 발렸어요. 그러니까 1분을 안 싸웠는데 순이를 이렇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탱자가 지금. 완전 얼굴이 걸레가 돼버렸습니다. 구독자님들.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탱자 기를 살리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기를 살리게 되면 서열 도전을 해버리고 싸움이 붙어버리면 인정사정 없이 물어버리기 때문에 탱자가 그 시안이 형네 집에서 그 45일 있다 개 파양당했잖아요. 개싸움 해갖고 자기보다 덩치를 3배 정도 큰 진돗개 2마리하고 싸워갖고 물은 걸 놓지 않아갖고 파양당했습니다. 그 파양당한 개를, 개싸움만 하던 개를 우리 집에 와서 제가 받아준 건데 지금 순이하고 2년 넘게 지금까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고 어제 싸움이 일어났는데 탱자가 밑에 깔렸었고 뒤집혀서 순이가 위에 올라타고 있었는데 순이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순이가 밑에 깔린 게 아니에요. 순이가 올라타고 있었어요. 제가 나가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렸는데 뜯어놨는데 1분이 안 됐습니다. 근데 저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탱자는 주의를 요하는 개다. 왜 그러냐면 싸움 이력이 있잖아요. 강아지 때부터 개싸움 하던 게 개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는 개예요, 구독자님들. 그러니까 평상시에 사람도 말이 없고 과묵하게 조용히 지내. 근데 이게 돌아버리면 사이코 돼버리거든. 그런 격입니다, 탱자는. 그 당시에 그래서 제가 탱자를 다 파악할 때 55일 된 강아지를 분양해 드렸는데 곰돌이 지금이 5개월 됐잖아요. 그 개하고 싸운 겁니다. 55일 된 강아지가 곰돌이 등치만한 개 두 마리하고 싸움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등급이 아니고 55일 된 팔뚝만한 강아지가 곰돌이 등치만한, 곰돌이가 지금 20kg가 넘어가잖아요. 그런 진돗개 두 마리하고 싸움 붙은 겁니다. 그러니까 탱자가 약간 정상 아니죠. 같은 레벨하고 싸운 게 아니잖아요, 탱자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캐치를 어떻게 했냐면, 탱자는 기를 죽여야 된다. 안 그러면 다른 개들이 상처를 많이 입을 것이다. 서열 꽁치 꽁치 제가 말하는 게 힘이 약해서 꽁치가 아닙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죽어 지내기 때문에 서열 꽁치인 거지, 탱자가 마음먹고 싸워버리면 암컷들이 다 깨진다고 제가 말했잖아요. 금자도 깨지고 순이도 깨질 것이다. 피지컬이 안 맞아요, 구독자님들. 순이가 키가 51cm고 금자가 52cm입니다. 탱자가 56cm. 수컷의 골격을 갖고 있어. 그 대가리가 크고, 순이하고 금자는, 금자가 순이를 닮았기 때문에 좀 두상이 작고 아담하고 약간 귀여운 몸매를 갖고 있고 그런데, 탱자는 머리통도 크고 골격도 수컷처럼 크고 키도 크고 하기 때문에 수컷들하고 싸우면 지지만 이 암컷들하고 싸우면 무조건 다 이깁니다. 그러니까 금자도 대단한 거죠. 탱자랑 싸웠을 때 이 정도로 다치지 않았거든, 금자는. 그러니까 얘는 인정사정 없이 얘도 탱자처럼 물어뜯기 때문에 방어가 되는 건데, 얘는 인정이 있잖아요. 자기한테를 심하게 물어뜯지 않잖아요. 레슬링 기술로 이길라 그래. 문제는 얘는 그게 문제점이야. 너는 물지를 않고 레슬링 기술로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다 물어뜯기는 거야. 순이야, 누가 먼저 공격했는지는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 구독자님들. 그 CCTV가 작동을 안 해요 지금. 오늘 제 생일인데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